살아있는 신앙이 무엇일까요? 살아있는 신앙은 우리의 삶으로 그것들을 증명해내는 것이 살아있는 신앙입니다. 그것을 구체적으로 오늘 말씀에 비유하면 고난과 시험과 시련 앞에서 우리가 과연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는가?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시선을 맞추고 걸어가고 있는가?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좀 바뀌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우리는 시험이 다가올 때, 고통이 다가올 때, 고난이 다가올 때 하나님 앞에 묻지 않습니까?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? 언제 이것이 끝날까요? 빨리 끝나게 해주십시오. 빨리 우리를 피하게 해주십시오. 이렇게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, 이 시련 앞에서, 이 고난 앞에서, 이 어려움 순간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해주십시오. 내가 용기를 잃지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믿음의 길을 선택하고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. 그래서 이 시련과 시험과 역경이 지난 뒤에 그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금과 같은 사람이 되어 주님의 사람답게 주님 앞에 쓰임받는 멋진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야 되실 줄 믿습니다.